6월 3일로 확정된 가운데 노태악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 잠시 뒤 대국민 담화를 발표합니다.
네, 노 선관위원장은 담화를 통해서 이번 대선이 엄중한 정치 환경에서 치러지는 만큼 그 의미와 투표의 중요성을 강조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투개표 절차를 더욱 투명하게 공개해 국민 신뢰를 높이겠다는 의지를 밝힐 예정입니다.
네, 그간 부정선거 의혹으로 인한 사회적 갈등이 컸던 만큼 혼란을 종식시키고 또 사회 통합을 도모하겠다는 의지도 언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담화 내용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통령 궐위 선거가 6월 3일로 확정되었습니다. 헌법과 공직선거법에 따라 새 대통령을 선출해야 하는 국가적으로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엄중한 상황 속에서 치러지는 이번 선거의 의미를 무겁게 인식하고 헌법으로부터 부여받은 책무를 다하여 엄정하고 공정하게 관리할 것입니다. 짧은 기간이지만 비상한 각오로 철저한 준비를 통해 국민의 뜻이 선거 결과에 오롯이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계엄 이후 최근까지 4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우리나라는 진영 간의 극심한 갈등이 부정선거 주장과 맞물려 큰 정치적 혼란을 겪었습니다. 지금도 정치 양극화로 인한 갈등과 분열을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회 현안과 국가 정책에 대한 옳고 그름의 기준이 이성적인 사고에 기반한 합리적인 판단이 아니라 확증 편향과 진영 논리에만 빠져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걱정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아직도 부정선거 논란은 좀처럼 잦아들고 있지 않습니다. 수많은 부정선거 소송이 대법원에서 근거 없다고 밝혀졌음에도 계속되는 이런 주장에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모든 공직선거에는 전국 3천여 명의 선관위 직원 외에도 지방자치단체 및 국가공무원, 공공기관 직원, 학교 교직원, 그리고 일반 국민까지 약 30만 명이 넘는 외부 인력이 투개표 사무원으로 참여합니다.